자, 여러분들 드디어 제 워치 클래식 47mm를 이어서 이제 워치 6 44mm 드디어 왔습니다. 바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따라. 근데 이번에는 이제 중고로 샀습니다. 예, 제가 원래 그 뭐지? 원래 워치 같은 경우는 새 거를 사는데 이번에 <laughs> 그 뭐더라? 울트라 산다고 돈도 부족한 것도 부족한 거고 급하게 사야 될 이유가 있어서 샀습니다. 근데 역시나 LG U 플러스. 저는 LG 절대 안 씁니다. KT는 더군다나 안 쓰고 저는 SKT만 씁니다. 예, 어쨌든 상태 한번 볼까요? 이거 벗겨주고 버리고 이제 상태 한번 켜보도록 할까요? 오, 삼성 U 플러스 뜨겠지? 아, 안타깝게도 U 플러스 뜰 거야. SKT처럼. LG U 플러스. <laughs> 아, 이런 거지 같은 거. <laughs> 커지는 동안 상태 한번. 상태 양호하고 뭐 얼마 안 샀다고 합니다. 아, LG U 플러스 큰 단점인데 이거. U 플러스인 줄 알고 했으면 안 샀지. 19만원 주고 샀다고 치면 환영합니다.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할까요? 오, 야, 바로 뜬다. 야, 바로. 아, 연결. 준비하는 동안 제가 잠깐 설명드리자면은 워치 6가 이게 베젤이 이번에 굉장히 얇아졌잖아요. 그래서 이거 스트랩? 이것도 편하게 바뀌었고, 그라파이트 색상. 아, 이거는 여전히 그지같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일단 색상이 그 북트프로 360이랑 색상이 똑같습니다. 예. 그라파이트 색상이어서 똑같고, 아, 이게 좀 아쉽긴 하네요. 팬텀 블랙이 좀 좋은데 약간 느낌이 달라서. 근데 이거를 포기를 하고는 싶은데 이제 베젤이 너무 얇아지게 잘 나와서 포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샀고, 그리고 저 이거 교환받았어요. 뭐 무상으로. 아, 근데 이거 아직도 이게 클래식이랑 조금 비교를 해볼까요? 보면은 역시나 클래식은 약간 고급짐을 중시하는 그런 시계여서 그런지 몰라도 가죽을 더 많이 채택한 것 같아요. 여기 밑에는 뭐 땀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둘 다 고무 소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이제 워치를 사용해보세요. 한번 볼까요? 약간 하얀색 배경? 약간 이거 베젤이 진짜로 많이 줄어들었어. 진짜로. 약간 전에는 진짜 약간 시계 지금 눈금 있는 데까지는 왔거든요. 못해도. 뭔가 눈금? 못해도 눈금 있는 데까지는 왔는데 지금 거의 뭐 요 정도? 간단하게 좀 찍어봤습니다. 아무튼 워치를 이렇게 요 정도만 알아보고 제가 나중에 사용 후기나 뭐 편리했던 거, 이건 진짜 좀 다시 고쳤으면 하는 점 있으면은 영상 또 찍도록 할게요.
You've seen me try, you've seen me break, you've seen me fight the demons I face. You give me air when I can't breathe, when I can't To fight what's coming. You say don't surrender. I never will. I've seen you break, but I've seen you rebuild. Don't surrender. I hold you here. I've seen your dark sides, but I've seen the clear.
그리고
Night in armor, through my heart's war, you're my shield.
좋은데? 앞으로 여기서만 사야겠다. 이거 단차 좋다. 야, 이거 1,000원밖에 안 했는데 진짜 좋은데? 아무튼 보셨고 끝! 왜 찍고 있는 거야, 씨.